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 위입니다. 정성 가득한 신선한 닭발, 매콤한 양념으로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. 배송도 빠르고 포장도 깔끔해 기분이 좋습니다. 가족과 함께 나누고 싶은 최고의 선택입니다. 사 위입니다. 곰곰 국산 닭발은 일 킬로그램 대용량으로 신선하고 맛있어요. 해동 후 바로 조리해도 잡냄새 전혀 없고 쫄깃한 식감이 일품입니다. 저렴한 가성비로 집에서 간편하게 국물 닭발을 즐길 수 있어 추천해요. 삼 위입니다. 하림 뼈 없는 닭발은 손질이 잘 되어 있고 잡내 없이 깔끔하게 조리할 수 있어 맛있습니다. 냉동 보관이 가능하고 양념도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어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은 제품입니다. 이 위입니다. 목우촌 무뼈 닭발은 쫄깃한 식감과 깨끗한 손질로 만족도가 높습니다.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충분한 구백 그램의 양으로 위생적이고 국내산 제품이라 믿고 먹을 수 있어요. 간편하게 조리해 맛있는 한 끼를 즐겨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목우촌 닭발은 풍부한 맛과 쫄깃한 식감으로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은 제품입니다. 해동 후 다양한 양념으로 만들 수 있어 간편하게 맛있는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.